일단 아마 제 취향이나 뭐 제가 스펙트럼은 넓은 건 아실 테지만 제 취향이 뭐고 제가 게임에서 어떤 걸 중요시 여기는지는 사실은 제가 뭐 직접적으로 밝힌 적이 없기 때문에 아시는 분보다 뭐 제 리뷰를 되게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뭐 그냥 추측이나 아니면 정황상으로 알 수 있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아마 모르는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. 왜냐하면 몰라서 저를 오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. 단순합니다. 일단 제 취향 얘기 드리자면 좀비, 뱀파이어, 괴물 같은 거 겁나게 좋아합니다. 그리고 로봇이나 괴수대전 이런 것도 굉장히 좋아해요. 뭐 영화 고질라 같은 거 이런 것도 그렇고 뭐 메카닉, 퍼시픽 림, 뭐 건담 이런 것도 굉장히 좋아하고, 그리고 비행기하고 자동차도 굉장히 좋아해요. 그리고 게임을 할 때는 어려운 걸 깨부수는 걸 좋아해요. 좀 도전 있는 거. 그래서 개인적으로 소울 게임을 좋아하죠. 그리고 게임을 볼 때는 겉모습보다는 내실, 본질적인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. 왜냐면 요즘은 뭐 그래픽이나 모션, 타격감 뭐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시 보는 사람들도 많지만 사실 저는 그걸 평균 이상이냐 이하냐 이것만 보지 실제로 게임을 판단할 때는 재미가 있냐 없냐가 더 중시하기 때문에 보긴 보는데 그렇게 엄청나게 중요하게 판단하진 않아요. 그리고 같은 장르를 계속하는 거 안 좋아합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hack and slash 디아블로 좋아하면 hack and slash 장르만 주구장창하고, RPG 좋아하면 RPG만 주구장창하고, 오픈 월드 좋아하면 오픈 월드만 주구장창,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왜냐면 체질상 같은 장르 계속하면은 아무리 갓게임이라도 지루해져서 못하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엘든링 같은 소울 게임을 한번 해서 재밌다고 하면 다른 장르로 넘어가야 돼요. 그게 뭐 공포 게임이든 액션 RPG든. 그리고 마지막은 새로운 장르를 파고 도전하는 걸 좋아해요. 이건 사실은 불감증 때문에 그런데 비슷한 거예요. 같은 장르 반복하면 지겨운데 그럴 때 또 갈아타도 그것만으로도 한계가 올 때가 있거든요. 그럴 때는 또 이제 새로운 장르, 제가 안 해봤던 것들, 이런 것들을 하고 들어가면서 어쨌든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보통 게임을 좋아하는 이런 취향은 요걸 기반으로 많이 선택을 합니다. 그래서 보통 이런 기준 때문에 리뷰를 할 때 제가 뭐 모션이 어떻고 뭐 그래픽이 어떻고 뭐 타격감이 어떻고 이런 소리 잘 안 하는 거 제 리뷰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아 뭐 저는 뭐 그래픽이 뭐 게임하는데 뭐 그래픽이 너무 구리고 뭐 타격감이 어떻고 뭐 모션이 어떻고 이런 말을 제가 거의 안 합니다. 진짜 이건 너무 단점이다, 아니면 너무 뛰어나서 이건 진짜 장점이다, 뭐 이런 케이스가 아니면은, 왜냐면 그래픽이라든지 모션 뭐 이런 타격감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사실 이건 개인에 따라 좋고 나쁨의 편차가 너무 심해요. 여러분들 뭐 그래픽만 따져도 그래픽을 나는 어디까지 중요시 본다 이것도 개인마다 다르고, 타격감도 어떤 사람 난 이 정도면 충분히 하다라는 사람도 있고, 어떤 사람은 되게 높은 기준을 세우는 사람도 있고, 모션도 뭐 진짜 라스트 오브 시리즈처럼 진짜 완전 사람 같은 그런 현실적인 모션을 아니면 나는 다 싫다 이런 사람도 있지만, 뭐 대표적으로 스카이림 같은 그런 구린 모션을 가지고 있어도 전혀 나는 게임하는데 문제없다 이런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개인의 느낌이나 선호하는 취향이 강해서 진짜 문제가 될 정도로 단점이거나 장점이 될 정도로 뛰어나지 않으면 언급을 안 해요. 반대로 이야기했을 때 그래픽 뛰어나, 모션 좋아, 타격감도 좋아, 근데 정작 재미가 없어. 그럼 그 의미가 있나요? 게임이 재미있는데 그것까지 좋으면 진짜 완벽한 거지만 외적인 거라든지 보여주는 건 되게 뛰어난데 실제 정작 게임은 재미가 없어. 그럼 그게 가장 더 심각한 거기 때문에 저는 리뷰할 때 그런 것들은 진짜 중요한 거 아니면은 언급을 잘 안 합니다. 뭐 여기 아재 게이머분들 마실 테니까 잘 아시겠지만 패미컴 시절부터 게임을 해왔던 세대라서 사실 그래픽이나 모션 이런 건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. 저한테는 적어도 그래요. 어릴 적에 게임을 좋아했던 건 게임이 재밌어서 한 거지 뭐 그래픽, 모션, 뭐 타격감 이런 외적인 부분 때문에 제가 게임을 좋아했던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제가 보통 잘 언급을 안 합니다. 진짜 문제가 심각하거나 진짜 엄청나게 좋지 않은 이상. 근데 아쉽게도 요즘에는 유튜브가 대중화되고 나서는 뭐 내가 직접 하고 판단하기보다는 게임을 보는 것만으로 판단하는 사람이 늘어서 사실 설명할 때 굉장히 애로사항이 꽂힙니다. 뭐 이 게임이 왜 재미있고 뭐 어떤 요소가 뛰어나며 뭐 이런 건 사실은 아무리 설명하려고 해도 쉽지가 않거든요. 근데 그래픽, 모션, 타격감은 눈에 너무 잘 보여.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을 볼 때는 저것만 보고 판단하는 게 요즘엔 어쨌든 경향이 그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어서 좀 리뷰할 때 좀 애로사항이 많이 꽂히죠.